괜찮은데? 이거 좀 사야겠다. 다크 초콜릿을 할까? 몇 명이지? 하나 통 다 사야겠는데? 어? 이게 더 맛있어 보이는데? 카말, 카라멜 아몬드 초콜릿? 이거 통째로. 통째로 주세요. 통째로 주세요. 아야! 무거워라. 통째로 주세요. 아야! 아야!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이거면 되려나? 몇 개지 이게? 이십 개. 사십 개. 사십 개면 되지? 네.
Sáu nè, tám nè, mười tám nè, hai mươi nè, hai mốt nè.
팔, 이십, 이십일. 오, tại sao hai mươi mốt cái? Nói là, nói là hai mươi cái. Ok, ok.
Hai mốt,
Ờ, hai mươi, hai mươi. Cái đó mấy cái?
hai mươi mốt không?
hai mươi mốt luôn à? À, ok. Không biết là tại sao hai mươi mốt cái. 아, 여기 스물한 개라고 써있네. 어, 여기도 이십 개가 있어. 야, 오케이. 까만해. 자고로 선물은 실용적이어야 한다 했는데 나중에 쓸, 쓸만한 거 없을까? 펜 종류나 뭐 이런 거 좀 쓸만한 거, 가끔씩 쓰는 거. 가끔씩 쓰는데 없으면 손 가는 거. 뭐 형광펜 같은 것도 괜찮겠다. 뭐 형광펜 종류를 좀 사다 줄까? 어차피. 야, 근데 이건 너무 너무 무물이야. Cái này
Còn mười sáu cái.
야 mười sáu cái, 야, cho mười sáu cái.
Còn có mười sáu cái. Lấy mười sáu cái.
야, 아티스틱하네 이거. 응. 야, 오케이. 자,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오늘 일, 일, 뭐 항상 응원합니다.
<laughs> 아, 예.
<laughs> 네, 항상 응원하시고 항상 잘 되셨으면 좋겠고.
아, 진짜요?
진짜요? 네, 진짜 하고 싶은 거 다 하시고.
아, 제가 진짜 우리 우리도 그래도 꽤 오래 오래 같이 봤잖아요, 그죠?
그때 저 처음 왔을 때 상훈님이 저기 글로리인가 저기 카페 앞에서 저랑 면접 한번 봤었던 것 같은데 기억나세요?
네, 네.
비 올 때.
아, 맞아.
그때 저 첫 출근했을 때인가? 첫, 출근하기 전날인가? 그 아마 먼저 만나서 그때 한번
아, 맞아요. 그때가 언제죠?
이 년 전이죠. 벌써 이 년 넘었죠.
한 이 년 넘었죠.
네.
하, 시간이 너무 빠르다.
근데 또 정신없이 사느라고 또 왕래도 많이 못하고.
그러게요. 왜 목이 메이세요? <laughs> 그 연기 엄청 잘하신다.
다음에 <laughs> 이게 연기면 진짜 잘하는 거예요.
<laughs>
<coughs>
근데 뭐 어차피 저도 호치민에 당분간 그래도 계속 있을 예정이거든요.
영상 보니까 이 근처로 이사 가시는 거 아닌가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예.
뉴시티로 이사 가가지고 그래도 뭐 기회 되면 또 보고 또 다음 주에 또 잠깐 대표님 만나기로 했거든요.
예, 예, 예. 네. 네, 같이 저녁 먹자고 하신 거잖아요.
저녁 식사도 하시고, 네.
예.
이제 일터에서 그건 아니니까.
네. 이제 또 형 동생으로 이제 대표님에서, 대표님에서 형 동생으로.
네. 형 동생이라뇨? 아, 아, 깜짝 놀.
아, 저희는 동갑이니까.
<laughs> 아, 동갑인데.
친구야, 친구야 되죠, 이제 부장님.
<laughs>
부장님 이제 퇴사하시니까 친구야 되죠.
그렇게 부장 라이팅 하셔가지고 제가 나이가 많은 것처럼 그렇게 가스라이팅이 돼서
<laughs> 아니에요. 그것 때문은 아니에요. <laughs>
다음번에 제가 대접하겠습니다.
네.
맛있는 거 드시죠.
그럼 다 인사 이제 나누려고 하시는 거예요?
나중에. 네. 네. 이마트 가서 사왔거든요.
아이고, 무슨 초콜릿이죠?
이거 이마트 초콜릿.
아,
카라멜 아몬드 초콜릿 맛있는 걸로 사왔어요.
광고 아니에요?
아니요, 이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죠.
인사 좀 하고. 먼저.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초콜릿이 무슨 의미가 있나요?
아니요. <laughs> 제일 부피가 덜 나길래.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너무 많으면 좀 그러니까.
네.
어? 오셨어요? 네, 저, 아, 촬영 괜찮아요? 아이고, 저 이제 갑니다.
어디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 속세를 벗어던지고 갑니다.
<laughs> 아, 예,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고, 이거는 같이 드시라고 맛있게 드시고.
초콜릿 감사합니다.
음.
초콜릿 좋아해요.
아, 안 하시 왜요? 왜? <laughs> 화장 안 해서? 아, 여기 있어요, 여기.
뒤로 와, 뒤로 와. 어, 그렇게
뒷모습, 뒷모습으로.
예, 예, 예,
뒷모습만.
이렇게 하고 서로 뒷모습.
예, 예.
아니 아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신디. 신디랑 저랑 겹치진 않는데?
네.
No, um, no, I mean that uh, we have been working for three years.
You need three of them? <laughs> Yes.
Yeah, since um twenty twenty-one, righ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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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Yeah.
그 코로나 때도 같이 in, since in COVID too.
제일 같이 오래 일한 직원이신 거죠, 두 분이.
맞아요, 진짜. 아, 그, 네.
But you will continue staying here, right?
I'm staying in Ho Chi Minh City, uh, Saigon.
Not not going back America.
America? <laughs> I'm not
미국
I remember you
American.
가세요?
I'm Korean.
working in America. No, I remember you working in uh, America, Australia.
<laughs> Australia? <laughs> 전혀 기억을 못하는데 저에 대해서. 저에 대해서 아무것도 아는 게 없네.
처음 만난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면 질문이?
<laughs> 아니, 농담이고 잠깐 일했던 거를 기억하나 봐요. 이- 인상적인 거.
음, 아,
This is the present for you.
Okay. You if you have a good future everywhere, successful everywhere.
음, 음, thank you. 음, I'm, yeah, let's keep in touch.
Yeah, sure, sure. We keep in contact.
음, I'm gonna go to Uyu's wedding too.
음, 음, see you. 빈 씨 지금 웃고 있는 거 보니까 괜찮은가? 괜찮아요? 인사 좀 해주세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기다리고 있어요. 이게 선물인데 왜 이걸 왜 주는 거냐면은 제가 이제 가요. 어? 네, 가니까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또 가요. 아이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화이팅이에요, 화이팅. 나 편집 얼마나 짜증나는지 알아요, 나도. <laughs> 편집이 엄, 네, 편집이 엄청 오래 걸리잖아요, 그죠?
쉬운 일 아니죠.
화이팅이에요. 아, 맛있게 드세요. 또 봐요. 네. 네. 아, 이거 썸네일 각이다.
아, 저는 <laughs>
<laughs> 아, 아이고.
Cảm ơn anh Hôn.
음.
다시 보지 마.
다시 보지 마.
<laughs>
<laughs> 다신 보지 말자.
다시 보지 마.
<laughs>
<laughs>
오늘부터 끝. <laughs> 끝.
오늘부터 끝. <laughs>
끝이에요?
네.
즐거워요? 나, 나 알아요? 나 뭐 하는지 알아요? 나 가는 거 아나?
아니까 오늘부터 끝 아니에요?
Do you know that I'm leaving? 아, so, one thing?
Quận chín đúng không?
No.
Ờ, không phải không?
Ý là anh nghỉ việc.
Ờ, biết rồi, biết rồi.
Biết mà? Ờ.
Ừ, à, à, em biết mà. Biết lâu.
Ừ. Lâu rồi, lâu rồi mình làm nhớ không? Ừ. Đừng buồn nha.
Không.
두 분.
<laughs>
아, 좋겠다.
아이고.
Tạm biệt anh Hôn.
Ờ. Hạnh phúc nha. Chúc hạnh phúc nha. 한. 감사합니다. 자, anh sẽ nghỉ việc.
Cái gì vậy anh Hôn? À, quà chia tay hả?
Hôm nay là hôm nay là ngày, ngày cuối cùng.
Quà chia tay hả?
Chia tay, em muốn chia tay không?
Không. <laughs> Em làm chung với anh Hôn bao nhiêu năm rồi ta?
<laughs> Ờ.
Ba năm đúng không?
Ba năm rồi. Cũng ba năm đúng không?
Vậy thì ba cái.
이게 퇴직금이야?
네, 세 개, 세 개, 일 년에 하나씩 쌓이거든요.
<laughs> 퇴직. 네. 네.
Quà chia tay. Em giỡn thôi, chúc anh Hôn sẽ càng ngày càng tốt hơn nha, phát triển trong công việc nha.
아, thank you. 아, thank you. 음, thank you. 아, fuck you.
Ừ.
No. Thank you. Thank you.
Trời ơi, anh, anh so bad.
아, 저도 모르게 진심이 마주
네.
Trời ơi.
나와버렸네. 아, thank you. 어, I hope you too. 한국?
나쁜 사람.
어, phát triển 나쁜 사람.
I work with you three times and you say fuck you hả? Trời ơi, so bad.
<laughs> 네, thank you.
Ok, bye anh Hôn.
음, 음. Gặp lại nha. 우유, 우유 em hai em đến kết hôn 우유 đúng không?
Đúng rồi. Đúng rồi, đúng rồi. Dạ đúng rồi. Vậy thì sẽ gặp lại anh Hôn ngày đó nha.
Ừ, ok. Anh sẽ à, nếu ok.
Bye em nha anh Hôn, mặc đồ đẹp nha. Bye.
Nếu mà hai em muốn bạn trai thì anh sẽ giới
À. <laughs>
아이고, 제,
Cảm ơn anh.
아, 매니저.
일주일 되셨어요.
Em có nghe nói rồi.
아, 일주일 되셨구나.
일한 지 일주일 되셨어요.
예, 예, 예.
예, 워크샵도 다녀오시고 굉장히 바쁘셨습니다.
아, 신디, 제가 혹시라도 잘못한 거 없죠? 안 좋은 기억 없죠?
Ấy này nè.
어, 좀 늦, 늦게 대답하신 것 같은데 제가 어.
있어도 이거 끄고 얘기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아, 어차피 편집할 거라서.
<laughs> 아, 그러네.
<laughs> 연주 씨, 제가 혹시라도 뭐 실수한 거는 있을까요? 어, 감사합니다. 아유, 이렇게 가는 마당에 이렇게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이, 도와드려야죠.
제가, 제가 그렇게 해드린 것도 없는데.
뭐 저도 해드린 게 없는데 <laughs> 뭐 똑같죠 뭐. 네.
<laughs> 여기 하나씩 드릴게요. 이게 좀 나눠주실래요? 네, 네. 여섯 명이 네, 여기 드리고, 네, 나눠주세요 좀. 아, 맛있게 드세요. 네, 다음에 네, 다음 놀러 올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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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Yeah.
아, 예, 예, 어, 오케이, thank you. 아, 안, anh sẽ nghỉ việc. À, nhưng mà, 어? Nhưng mà anh sẽ đây quay đây để chơi, đi chơi. Ừ, thank you.
Yeah.
Cái này là của anh cho.
Yeah.
À, thank you.
Yeah.
띠엔 씨랑 또 수현 씨는 또 우리 많이 도와줬으니까.
음, 네. 그렇죠. 카페 알바할 때.
네, 이거 그렇죠.
띠엔, 아, 띠엔 마수연.
띠엔 và 수현. 아, 예. 예. 우리 매니저님은 오시면은 좀 이따.
네. 네.
웹툰 직원들은 또
차별인가요?
차별을 네, 맞습니다.
<laughs> 더 아끼는 직원들이니까.
맞습니다. 예. 아, 이거 이거 그냥 선물 하나씩 샀거든요.
네. 아.
제가 나눠주면서 주려고.
쪽지도 적으셨어요?
네.
오.
음.
다 달라요, 쪽지가 그러면?
그럼요.
오.
보십시오.
이야, 애정이.
이게 다 이게 다 눈, 눈속임입니다. 눈속임. 이제 Ngày là cuối cùng, hôm nay là cuối cùng. Ừ. Ờ. Nhưng mà sẽ nói chuyện tiếp xong rồi support nữa. Cái này là qua Hàn Quốc, ờ, 카카오 한국.
예?
어.
<laughs> 카카오 한국이요?
아, 한국 카카오는 아니고 초콜릿.
<laughs> 카카오톡이라 하시는 건 어때요?
<laughs> 초콜릿, 초콜릿 한국. 아, 카카오랑 다른 거구나. 혹시 이게 이거 한국어로 썼어요. 이해할 수 있겠죠?
네.
제가 필기체로 쓰면 못 알아보더라고요. 연습하는 김에 꼭 해석해 보세요. 그렇죠? 네. 다음 주에는 이제 단비 매니저님 도와줘야 돼요. 단비 매니저님이 혹시라도 괴롭히면은 저한테 얘기하세요. 혹시라도 괴롭히거나 하면은 제가 제가 부탁하겠습니다. 무릎 꿇고 <laughs> 괴롭히지 말라고 제가 대신 무릎 꿇고 부탁할게요.
아, 어떻게 하실 거죠? <laughs> 직접 다 쓰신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편지를 다?
네, 써야죠.
음,
이런 좀 자잘한 그냥 그런 것이 그런 거 좋아하더라고요.
음, 아기자기한 거?
아기자기한 거 맞아요. 말도 좀 이상한 말로 자잘한 거
자잘. <laughs>
이거 뭐예요?
아, 담비는 드렸어요. 집에 있어요. <laughs> 편지 써놨어요. 집에 있으니까 보세요.
담비님 초콜릿 안 주세요?
아,
아, 초콜릿도 주셔야죠.
초콜릿 줬어. 아니, 집에 있어요.
아, 그래도 주셔야죠, 초콜릿.
<laughs> 하나 받으세요. 네.
네.
앞으로 잘 부탁합니다. 네. Đây là uh, hôm nay là ngày ngày cuối cùng của
많이 슬퍼 보이시는데?
네, bye bye. 음, 음, thank you.
감사합니다.
우리 이분도 이제 오늘 퇴사하시거든요.
음. 아, 아, 마지막이시구나, 오늘.
네. 네, 제가 데리고 나가는 건 아닙니다.
아, <laughs>
<laughs> Ban, thank you for everything. Ngày cuối cùng. 음, everyone do okay. Thank you. <laughs> Thank you. But I'm I'm gonna uh, sometimes I'm gonna visit and support everyone. I'm gonna do I'm gonna do my best to support you in the outside too. 음. Thank you. 지영님, 저
네. 나머지 저 다 주시는 건가요?
예, 출연료로 <laughs> 아니 출연 촬영 촬영 일당으로 더 챙겨드리겠습니다.
<laughs> 출연료 일당, 일당. 아이고, 일당으로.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기 집에 이제 가져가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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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제가 여기 웹툰 직원분들 예전에 한국어 수업 한 세 달, 세 달 정도 했었나요?
한국어
두세 달?
맞아요. 그때 말 더럽게 안 들었다면서요. <laughs> 수업할 때 <laughs> 말 정말 안 들었다면서요.
그땐 그랬지. 그러다가 그만뒀습니다.
<laughs> 야심차게 시작했다가.
네. 네. 저 여기 일할, 이 초, 일할 때 초반에, 예, 조금 도움이 되고자.
맞아요. 저희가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 작가들이 이제 한국어를 좀 배웠으면 좋겠다 그래서 한국어를 한국어랑 한글을 좀 가르치고 했었는데 근데 다들 그래도 열심히 배웠다고 듣긴 들었어요.
네. 맞아요. 네. 네. 열심히 나오기는 했어요. 네.
<laughs> 네.
지금 한국어 좀 하나요?
아니요, 전혀 못해요.
<laughs> 안녕하세요는 하, 하면 됐어요.
<laughs> 아, 그 정도는.
안녕하세요 하면 됐어요. <laughs> 그거라도 다행이죠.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제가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네. 초콜릿 잘 먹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독일 초콜릿인데요?
그럼요. 제가 싸구려 사오지 않았습니다, 저.
아까, 아까 설명할 때 쇼콜라 한국이라 하셨잖아요.
예. 그 한국 브랜드다.
<laughs> 아, 한국 브랜드.
예, 네, 네.
아, 독일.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